그 특별히 우리 서울지방국토관리청에서 외부로 봤을 때 한강 삼공구라든지 사공구 시공사인 대림산업은 물론이고 삼성물산, 여기에 홍보팀장 이 두 사람이 포함됐어요. 그리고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서도 마찬가지. 낙동강 이십사 공구의 시공사인 대우건설 홍보팀장을 바로 면접위원으로 위촉이 됐습니다. 이게 뭡니까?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고요. 대전지방국토관리청에서도 마찬가지. 종합건설업체인 종합건설업체가 모임을 주최하고 있는 대한건설협회 여기 처장을 면접위원으로 위촉했어요. 계약상의 을과의 관계인 직원이 갑인 우리 국토관리청 직원 선발의 면접위원으로 참여한다 그러면 이거는 유명한 장관 딸 특혜 채용할 때 면접위원들이 관련된 공무원들과 이런 사람들을 위촉했다는 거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이게 소신대로 평가하겠습니까? 전혀 어, 이해가 안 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국은 국토관리청이 입맛에 맞는 대로 더 사람 뽑겠다는 거 아니, 아닙니까? 그런 사실이 있어요, 없어요?
아, 그 지금 전문직 그 홍보 담당관을 채용한 사실은 있습니다만은 지금 위원님이 말씀하셨듯이 지금 외교부 사례를 들으면 말씀하셨듯이 에, 특정인을 임용하기 위해서 임의적으로 그의 유-, 에, 우호적인 업체를 했던 건 사실 아닙니다.
써준 대로 읽지 말고 지금 내가 지금 저 얘기한 사람도 위촉한 사실 있죠?
예, 임용한 사실이 있습니다만
그 맞는 예, 그 저 거기에 공사를 수주하는 공사 뭡니까? 그 계약하는 그런 회사의 에, 홍보팀장이나 이런 사람들을
그 지금 이제 채용, 채용한 채용한 자, 홍보 담당관은 그, 그 현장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사대강 전체를 홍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 위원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업체가 네.
채용하는데 심사위원으로 위촉, 위촉한다는 게 맞. 사대강 전체를 홍보한다 그래도, 아 이거 봐요. 사대강 전체를 홍보한다 하더라도, 예?
네.
그 회사는 국토관리청의 감독을 받고 있고 국토관리청의 잘 보여 공사를 수주할 수 있는 회사 아닙니까? 예? 관리 감독을 하는 것이 우리 국토관리청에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그 홍보 담당관이 그, 그 공사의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 지위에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공사의 수주하고는 전혀 관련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관련이 없는지 좀 더 봅시다. 당초에 일 차 공모 때는 어, 면접 후에 합격자가 없다고 공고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차 공고 때는 면접하고 나서 그 다음 날로 발표를 했어요. 이때 이제 바로 특혜 채용이 에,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는 건데요. 일 차 면접 대상 여덟 명 중에는 비록 어, 그야말로 전문가들이 많이, 전문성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응시를 했어요. 거긴 누가 있냐면 지상파 방송과 유명, 유명 그 프로덕션에서 피디 등으로 활동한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언론사와 공공기관에서 십 년 이상 넘게 홍보를 담당했던 사람들도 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사람들은 유능한 그야말로 전문성이 있는 인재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자 명단은 없어요. 이 사람들이 합격이 안 됐어요. 그리고 다시 공고를 했어요. 그리고 이 차 면접 대상 중에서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은 어, 기획사, 미디어사에서 십 년 이상 홍보 업무를 담당했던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사대강 홍보를 한다면 제대로 홍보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또 대기업 홍보 담당국장 역임했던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접수를 했어요. 그야말로 경력이 화려한 후보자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선택된 사람은 집권 여당 우리 한나라당의 최고위원을 직전에 역임한 비서관이, 예? 아무런 유사 경력도 없어요. 국회의원 비서관 한 경력밖에 없어요. 외교통상부에서 잠깐 근무한 거와 이게 전부, 전부야. 근데 이 사람이 합격이 됐어요. 고대 출신이야 또. 예? 말하자면 고소영이라고 하는 거지 뭐야 이게. 그래놓고 내가, 내가 감사 자료 요청하니까 사표 쓰고 그만뒀어요. 며칠 전에. 이래도 아까 내가 말한 면접관에 대한 위촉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하시겠습니까? 변명하시겠습니까?
아, 이건 그 공무원 위원,
아니 지금 대충 들어봐도 이게 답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유- 지금 위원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은 개연성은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공무원이 네.
특정한 사람을 갖다가 그렇지 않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면밀히 한번 제가 지금 이 업무를 맡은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세밀히 실제 그, 그렇게 연계가 돼 있는지 검토해서 위원님에게 다시 한번 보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고를 하나 마나 내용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많은데 제말로 화려한 경력자들이 많은데 그걸 일 차 면접에서 다 떨어뜨리고 없이고 다시 이 차 공, 아주 저, 저 뭐야 외교통상부 한 방법하고 똑같아 거의. 그래서 내가 감사 자료, 자료 요청하니까 싹 그만두고 그, 저 없어졌어요. 예? 그럼 다시 공고했어 이제 그 사람 한 사람 빈자리.
근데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그 그분의 경력이 그 외교 그 외무고시를 합격한 그런 그 합격자로 예.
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외무고시하고 사대강 홍보하고 뭐가 뭐가 무슨 연관이 됩니까?
아니 글쎄 그런 그 경력으로 봐서는 같은 오 급으로 왔기 때문에 예.
국회의원 저 저 집권당의 최고위원 지금 저 비서관이니까 특채 저 한 거죠. 특히 특별히.
하여간 다시 한번 검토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